지금부터 미일한 전쟁 책동 분쇄, 친미친일 호전 파쇼, 윤석열 타도, 반제 반파쇼 전국 순회투쟁 집중연설회를 동해시청 앞에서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투쟁단은 윤석열 타도라는 준엄한 시대의 요구에 지난달 24일 출정식을 시작으로 대전, 경기, 강원, 전주, 대구, 충남 등 전국을 순회하며 투쟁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우리 민중을 사지로 내모는 윤석열은 이제는 타도 대상입니다. 천지분간을 못하고 친일매국, 친미호전, 만행을 일삼는 윤석열을 타도합시다. 우리 반제 반파쇼 전국 순회 투쟁단은 한 사람처럼 일떠서서 윤석열을 타도하고 미군 철거를 위해 끝까지 투쟁하겠습니다. 구호로 시작하겠습니다. 미일한 삼각 군사동맹 규탄한다.
탄한다! 탄한다! 탄한다!
친일매국 친미호전 윤석열 타도하자.
타도하자! 타도하자! 타도하자!
제국주의 침략군대 미군 철거하자.
철거하자! 철거하자! 철거하자!
첫 번째 발언으로 반제 반파쇼 전국 순회 투쟁단장 이정 목사 발언 듣겠습니다.
강원도민 여러분, 그리고 동해 시민 여러분, 일본의 후쿠시마 오염수 때문에 얼마나 노심초사하십니까? 우리나라는 동해를 비롯해서 삼면이 바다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내륙지방의 생산성과 맞추어 바다에서 일구는 생산성도 엄청난 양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다에서 나는 우리의 수산물은 세계적으로도 이름난 청정 해양물입니다. 그런데 어쩝니까? 일본이라는 제국주의가 또다시 이 나라를 침탈하려 하고 있습니다. 일제 36년도 모자라서 이제는 바다를 오염시켜서 이 땅의 모든 민중들이 오염된 생선을 먹게 생겼습니다. 그뿐입니까? 삼면에 바다에서 생선을 잡으며 호구를 해결하는 어민들 또한 얼마나 많습니까? 그 어민들은 어디로 가라는 이야기입니까?
배를 팔고 그물을 팔고 전부 육지로 가서 농사 짓고 살라는 이야기입니까? 그 땅을, 농사 지으려는 땅을 국가에서 준다고 합니까? 윤석열 정권에서 준다고 합니까? 어떤 대책을 세운다고 합니까? 그야말로 백성들은 안중에도 없는 윤석열의 친일 행각이 가슴을 떨게 만들고 있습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동해 시민 여러분, 우리는 그 울분을 견디지 못하고 전국을 다니면서 윤석열 정권의 이 극악무도한 행위를 규탄하고 다시는 윤석열 정권 같은 이런 정권을 이 땅에서 만들어서는 안 된다는 것을 주지시키기 위해서 우리 투쟁단은 전국을 다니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동해 시민 여러분, 일본은 미국과 마찬가지로 같은 제국주의, 미국은 이 땅을 군사로 점령하고 그리고 이 땅의 무기장사로 이 땅의 백성들의 피땀을 긁어가고 있습니다. 일본 외놈들은 이 땅의 바다를 자기네 바다처럼 오염수를 뿌려서 이 땅의 경제를 완전히 망치려 하고 있습니다. 미국과 일본은 태프트 카스라 조약부터 나눠먹기를 하고, 일본은 필리핀을, 일본은 한반도를, 미국은 필리핀을 지배하는 그런 야욕으로 지금까지 이 땅을 괴롭혀왔습니다. 일본은 바로 이 땅을 그들이 노리는 육지로 나가고자 하는, 그리고 동북아로 나가고자 하는 발판으로 삼았습니다. 그 아래서 얼마나 이 땅에 많은 백성들이 눈을 감았고 숨도 쉬지 못하고 살았다는 것을 누구나도 다 알고 있을 것입니다. 그뿐입니까? 일본은 미국과 작당하여 이 땅의 분단의 주역이 되었습니다. 일본이 이 땅을 식민지로 만들지 않았더라면 이 땅은 분단되지 않았을 것입니다. 미국 놈들은 전쟁을 일으키고 식민지 전쟁을 밥 먹듯이 했던 일본을 분단시켜야 할 것을 바로 이 한반도를 분단시켰습니다. 그 분단시킨 것을 또 그보다 모자라서, 그것도 모자라서 미국이 이어받아서 지금도 이 땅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미국은 이 땅의 전시작전권을 빼앗아갖고 이 땅의 모든 정치, 사회, 경제, 문화를 지배하고 우리들의 자주권을 완전히 빼앗아가버린 것이 바로 미국입니다. 우리는 이제 일본과 미국의 쇠사슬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우리의 자주적인 정권을 세워서 우리 민중들의 정권을 세워서 우리 민중을 위한 정치를 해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이 땅이 하나 되는 자주하여 통일인 것입니다. 통일을 방해하는 세력이 누구입니까? 바로 미국과 일본입니다. 후쿠시마 오염수만 뿌리는 것이 아니라 일본은 이 땅을 또다시 맹탄하기 위해서 한미일 삼각동맹을 통해서 이 땅을 다시 상륙하고자 하고 있습니다. 일본을 막아야 합니다. 외국 군대가 이 땅에 없도록 만들어야 됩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 민족이 잘 사는 길인 것입니다. 우리 민족이 잘 사는 길은 결코 외세에 의해서 좌지우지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민족은 바로 외세가 없는 우리 민족이 주인되는 세상입니다. 그것은 바로 자주정권입니다. 사랑하는 강원도민 여러분, 그리고 동해시민 여러분, 일본과 미국을 이 땅에서 몰아내야 합니다. 생선 한 마리 못 잡는 것이 문제가 아닙니다. 그들은 영원히 이 땅을 식민지화 시키려고 아직도 눈에 불을 켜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강원도민 여러분, 동해시민 여러분, 함께 싸워서 일본 놈도 몰아내고 미국 군대도 몰아내고 우리의 자주군대를 만들어서 통일된 자주조국을 만들어 나가야 될 것입니다. 그때까지 함께 싸워나갑시다. 투쟁!
투쟁!
비전형 장기수 안학섭 선생님 함께하고 계십니다. 구호 외치고 다음 발언 이어가겠습니다. 친일매국 친미호전 윤석열 타도하자!
타도하자! 타도하자! 타도하자!
다음은 평화협정운동본부 회원 정미숙 항미작가 발언입니다.
나는 자랑스러운 항미 작가입니다. 나는 자랑스러운 항미 작가입니다. 제가 항미 작품을 해서 하는 이유는 미국 미제의 실체를 다 드러내게 하기 위해서, 그리고 지금 우미나로 되어 있어서 미국이 은인이라고 알고 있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이걸 속속들이 파헤쳐서 미국의 실체를 하나하나 파헤치고 있습니다. 작품을 만들 때마다 분노를 합니다. 그리고 공부를 하면서 어떻게 민중들에게 이거를 깨우치게 할 수 있는지 저는 전시회로 하면서 여러 작품을 만들고 있습니다. 300년도 안 된 미국의 역사가 16년을 빼고 전쟁을 일으킨 그 미국의 실체를 속속들이 드러내는 작품을 죽을 때까지 하겠습니다. 그리고 미군 추방이 될 때까지 저는 작품을 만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조금 이따 전화하겠습니다.
다음은 민중민주당 당원 발언입니다.
태평양은 일본의 하수도가 아니다. 이렇듯 중국에서도 반대의 목소리는 명확합니다. 그렇다면 안전하다면 왜 오염수를 일본 내에 두지 않느냐? 남태평양 피지의 내무부 장관은 이렇게 일본 방위상 앞에서 따져물었습니다. 조합은 방출을 강하게 반대하고 있다. 국가가 책임감을 갖고 대책을 마련해줬으면 한다. 일본 후쿠시마 현의 어업협동조합 연합도 이렇듯 반대 의견을 계속 내고 있습니다. 방사선의 위협을 초래할 가능성이 있는 모든 행동에 대해 정보를 제공할 것을 요구한다. 러시아 외무부 관계자가 지적했습니다. 동해시 여러분, 동해시민 여러분, 주변 국가들은 이렇듯 인류에게 오염수로 인한 위험과 비용을 전가하는 일본에 대한 규탄을 높이며 일제히 목소리를 모았습니다. 그런데 오로지 윤석열은 일본을 맹종하며 우리 민중의 생명과 안전을 심대하게 위협하고 있습니다. 방류를 원천 차단하는 것이 아니라 보여주기식 시찰단 활동으로 점검했다, 확인했다 이렇게 반복적으로 떠들며 오염수 무단 투기를 옹호하더니 전국의 농민, 어민의 목소리를 괴담으로 취급하며 일본의 정치인들 앞에선 한국 국민의 이해를 구하겠다 망언했습니다. 이러한 오염수 방류가 가능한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미국의 꼭두각시 정부이기에 가능합니다. 꼭두각시란 자기의 의지 없이 조종하고 이끄는 대로 그 누군가에게 움직이기 마련입니다.
미국이 동아시아 전쟁 수행에 북과 중국, 러시아를 상대하는 삼각군사동맹이 필요하고 일본이 후방 병참기지로 한국은 북을 침략하는 전쟁기지의 역할을 수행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윤석열은 이러한 미국의 의도에 꼴맞게 움직이며 강제징용 역사를 돈으로 해결하고 일본이 오염수를 방류하려 해도 독도 영유권을 10년 동안 일제히 주장해도 모두 묵인하는 것입니다. 그런 윤석열이 집권 내내 힘에 의한 평화를 말하고 있습니다. 전쟁에서 싸워서 평화가 얻어진다고 말하는 것인데 이게 정말 평화가 맞습니까? 총알이 민간인을 구분해 피하던가요? 군인들은 지난 한국전쟁, 코리아전쟁 시기 최소 14만 명이 죽었지만 남과 북의 민간인들은 최대 250만 명이 희생당했고 동족 간의 처참한 결과를 낳았습니다. 최근 현충일 기념사에서 윤석열은 한미동맹은 이제 핵기반 동맹으로 격상이라며 북친 전쟁동맹의 70년을 기념하고 북의 도발에 단호하고 엄정하게 대처할 것이라며 북침략 전쟁으로 다시 온 국민을 동원하려는 정말 위험천만한 국정을 벌이고 있습니다. 전쟁 시기에 강원도는 총 13만 777명이 피해를 입고 행방불명이 8만 819명으로 전국에서도 제일 많았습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지난 전쟁의 선언을 되짚어보고 한반도의 평화통일을 위한 방안을 모색하는 작업이지 미국이 원하는 대로 대리전쟁, 침략전쟁이 아닙니다. 최고의 안보란 전쟁이 일어나지 않는 상황을 만드는 게 상식입니다. 그러나 동해 시민 여러분, 윤석열의 안보의식은 정반대로 거꾸로 가고 있습니다. 안보라는 것이 군사력 강화만이 아니라 주변 국가 간의 정치, 경제, 교역관계가 포함되는 것입니다. 윤석열은 지금 사상 최악의 역대 최악의 안보 환경을 만드는 자입니다. 러시아와 북과 중국을 완전히 적으로 돌려 심각한 정치, 경제, 무역의 갈등을 만들고 한반도의 긴장을 높이는 21세기 히틀러입니다. 안으로는 권력 장악에 혈안이 돼서 온 국민들을 때려잡고 밖으로는 북과 중국, 러시아를 적으로 돌려 전쟁 물자를 계속 만들고 전쟁을 추진하는 윤석열은 급기야 국가안보 전략서에서 수십 년 우리 민족의 총의로 만들어졌던 종전선언 평화협정을 삭제하기까지 했으며 내일까지 이어지는 화력 격멸 훈련에는 무려 2천여 명을 참관시켜 위험천만한 전쟁 연습을 무슨 일개 행사처럼 포장했습니다. 전쟁이 미치지 않고서야 할 수 없는 행보입니다.
동해 시민 여러분, 우리 민족은 더 이상 서로를 향해 싸울 수 없습니다. 제국주의 국가인 미국은 전쟁을 기반으로 살아가는 국가이기에 우리는 현재 이 땅에 미국을 반대해 싸워야 합니다. 침략 전쟁을 벌이는 미국을 반대해야 합니다. 그 주구인 윤석열을 몰아내는 것은 우리 민중의 사회적인 투쟁 과제입니다. 미국의 군대가 점령하고 있는 이 땅에선 외세의 힘을 믿고 파쇼 독재 정치를 하게 됩니다. 과거 박정희 전두환의 군부 독재나 현재 윤석열 검찰 독재나 다르지 않습니다. 강원의 건설 노동자 양회동 열사가 죽고 광양의 제철 노동자의 머리가 깨졌습니다. 민족 살상에 핵전쟁을 불러오고 안으로는 온 국민을 적으로 돌리는 이러한 미치광이 윤석열을 타도하고 우리 민족은 외세에 종속되는 정부가 아닌 새로운 민중의 정부로 새 정부를 세우기 위한 미군 철거 투쟁을 벌여야 합니다. 동해 시민 여러분, 윤석열 타도 미군 철거, 이 구호는 우리 민중의 구호입니다. 이 투쟁에 함께 싸워나갑시다. 투쟁!
다음은 반제 반파쇼 전국 순회투쟁단 단원 발언 듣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동해 시민 여러분. 친일 매국, 친미호전, 윤석열이라는 작자 때문에 이 나라가 절체절명의 위기를 마주하고 있습니다. 특히 동해에 인접한 이곳 시민들의 생존권이 심각하게 위협받고 있습니다. 일본 군국주의 세력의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가 코앞까지 다가왔기 때문입니다. 후쿠시마 TV의 보도에 따르면 지난 5일 도쿄 전력을 이용해 육지와 바다 양쪽에서 해저 터널 안으로 해수를 넣는 작업이 시작됐습니다. 더 나아가 지난 12일부터 2주 동안 후쿠시마 오염수의 해양 방류를 위해 본격적인 시운전이 시작됐습니다. 동해 시민 여러분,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가 실질적으로 다가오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걸 가만히 지켜보고만 있어서야 되겠습니까? 일본 군국주의 세력을 강력히 규탄하고 윤석열을 타도해야만 합니다.
윤석열은 대통령 자리에 틀어앉아 놓고 우리 민중의 목소리를 전혀 듣지 않고 있습니다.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를 반대하는 이는 열이면 열, 아홉이면 아홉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에 대해 그 어떤 찍소리도 내지 못하고 있는 것이 바로 윤석열입니다. 윤석열은 그저 바이든의 발가락, 기시다의 손가락 역할에 충실할 뿐입니다. 게다가 이틀 전 윤석열 정부의 해양수산부 장관은 해수는 충분히 희석돼 들어오기 때문에 우리 해역에는 지장이 없다 라고 망발했습니다. 민물이 맑아야 아랫물이 맑은 법이죠. 윤석열의 친일 매국성은 그 손발 노릇을 하는 작자들까지 오염시킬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 우리 민중은 썩어빠진 민물 윤석열을 청소할 것입니다. 윤석열을 청소해야만 후쿠시마 오염수로부터 우리의 바다가 더럽혀지는 것을 막아낼 수 있습니다. 동해 시민 여러분, 그 정의로운 투쟁의 길에 함께합시다. 우리 민중의 힘으로 윤석열을 타도하고 우리 민중이 주인된 새로운 세상을 앞당깁시다. 투쟁!
구호 외치겠습니다. 파쇼전 부패무능 윤석열 타도하자! 미제 침략 세력 분쇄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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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으로 반미반정가 부르겠습니다.
이제 실체는 드러났다. 전세계 민중의 적은 미제 한발 두발 전진하는 역사, 역사의 선택은 반미. 진정 미제의 종화는 멀지 않았다. 돌아서 미친 최후의 바람. 이제 민중의 승리는 멀지 않았다. 돌아 불붙는 반미의 물결 전세계의 구호처에서 미제를 쓸어버리자. 이 시대 민중의 도덕은 오직 반미 반전뿐.
친일매국 친미호전 윤석열 타도하자.
타도하자! 타도하자! 타도하자!
핵전쟁 화근 만악의 근원 미군 철거하라.
철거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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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경기제의 종말은 멀지 않았다. 보라 저 미친 최후의 바람. 이제 민중의 승리는 멀지 않았다. 보라 불붙는 반미의 물결 전 세계의 도처에서 미제를 쓸어버리자. 이 시대 민중의 도덕은 오직 반미 반전뿐. 전 세계의 도처에서 미제를 쓸어버리자. 이 시대 민중의 도덕은 오직 반미 반전뿐.
구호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친일매국 친미호전 윤석열 타도하자.
타도하자! 타도하자! 타도하자!
제국주의 침략군대 미군 철거하자.
철거하자! 철거하자! 철거하자!
친일매국 전쟁 책동 윤석열 타도하자.
타도하자! 타도하자! 타도하자!
투쟁!
투쟁!